축구부 인원들이랑 영택쌤이 다 같이 해주셔서 저는 골문만 그냥 지키다 와가지고 좋습니다. 광문고랑 했던 경기요. 이유가 첫 번째 이환이라는 키퍼가 먼저 하고 제가 나중에 들어갔는데 첫 번째 골을 먹히고 이제 좌절하고 있다가 선배들이 넣어가지고 기뻐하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아쉬운 경기도 광문 경기인데 이유가 광문 때 첫 골을 먹혀가지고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수비들이 다 앞에서 막아주고 아직 키퍼한테는 딱히 공이 안 와가지고 잘했던 것 같습니다. 응원 크게 해주시고 매번 오셔서 응원해주셔서 큰 힘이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형들 따라서 열심히 해서 올라와서 우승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이제 서울시대회도 잘 연습해가지고 그것까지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. 광문전 때 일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 이 대 영으로 역전승한 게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그것도 광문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광문전 때 일 대 영으로 먼저 선취점을 줘가지고 살짝 아쉬웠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 다 같이 응원해줘서 고맙고 또 응원해가지고 서울시대회까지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
원래 처음에는 좀 힘들었는데 하다 보니 재밌어서 지- 좋았습니다. 광문이랑 했을 때 경기가 가장 어 선제골 먹혔을 때 되게 졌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후로 두 골 넣으면서 이겨서 가장 기뻤던 경기인 것 같습니다. 오늘 했던 잠신고와 경기요. 그 전반에 너무 안 풀려가지고 어 되게 안 좋아가지고 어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